INFJ의 친구관계. 주변의 짓궂은 행동도 잘 받아준다. 농담을 같이 즐기기도 한다. 그렇다고 그 사람과 친구는 아니다. 지인과 친구를 구별한다. 상대방에게 무조건적인 지지와 칭찬을 보내는 경향이 있다. 얼핏 보면 어른스러워 보일 수도 있으나 친해지고 나면 생각보다 어린아이처럼 천진난만한 경우가 많다. 반복적으로 상처를 주고는 관계에서 협상, 반론 없이 관계를 끊는 경우가 있다. 이를 도어슬램이라고 한다. 대놓고 정리하는 것과는 다르다. 마치 자기 인생에서 지우개로 지우듯이 두 사람과의 관계를 정리한다. 이는 지속적 상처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한 어쩔 수 없는 행동이자 상대방에게도 최소한 상처만 준 채 관계를 닫는 아이에스에프제이, INFJ 유형의 방편이다. 마음이 맞는 사람에게는 두려워하지 않고 자신의 어두운 면도 개방하고 한결같은 신뢰를 보여준다.